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사 년 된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저를 최고로 알고 저만 위해주는 남편하고 살고 있어요. 아내가 예쁘면 처가집 방향으로 절을 한다는 말처럼 저도 남편이 저에게 잘하니 시댁 식구들하고도 정말 잘 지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무례하고 염치 없는 시댁 식구들을 더는 견디고 받아줄 자신이 없어서 안 보고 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 하나 잘못 들어와서 개판이 됐다며 제 탓을 하시네요. 저와 남편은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소개를 받을 당시 저는 외국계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남편은 자영업자였습니다. 사실 소개팅 자체가 내켰던 건 아니지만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하는 걸 보자 한편으론 마음이 조금 급해지더라고요. 어떤 남자인지 일단 만나라도 보자라는 생각으로 나간 소개팅 자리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은 말수가 적고 신중한 성격처럼 보였습니다. 처음엔 저랑 있는 게 불편한가 싶을 정도로 말을 많이 하지 않더라고요. 어차피 잘 될 것 같지 않아서 저도 내숭 없이 평소 성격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오히려 그런 제 모습이 가식없고 좋았다며 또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한 달 동안 주말마다 만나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교제한 지 일 년 반쯤 되었을 무렵 남편에게 미국에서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어요. 아는 분께서 사업을 하시는데 남편에게 와서 일을 같이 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하셨거든요. 미국에서 살려면 신분 문제가 중요한데 그것도 해결해 줄 테니 와서 당신을 좀 도와달라 하셨습니다. 남편은 좋은 기회 같은데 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어요. 그때만 해도 저희가 결혼을 약속한 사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대로 남편이 떠난다면 저희 둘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었지요. 며칠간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남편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였으니 결국 보내주기로 했습니다. 제 마음을 전달하려던 그날 남편은 저희가 소개팅했던 그곳으로 절 불러냈어요. 그러더니 저와 함께 미국으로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의 평소 성격처럼 담백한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예상치 못했던 남편의 말에 눈물을 흘리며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저희의 미국행이 결정되었어요. 미국에 가기까지 시간이 많지 않았기에 생략할 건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양가 어른들에게 서로를 소개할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시댁 식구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시부모님의 경우 얼마 전까지 장사를 하시다 정리하신 상황이었고 신우는 아들 둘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사실 남편과 시부모님 사이가 그다지 가까운 편은 아니었어요. 남편 말로는 어려서부터 시부모님이 첫째인 신우와 둘째인 남편을 많이 차별하며 키우셨답니다.
남편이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부터는 대학교에 가고 싶으면 네가 돈 벌어서 알아서 가고 누나가 이미 대학을 다니고 있어 형편이 어려우니 남편은 되도록 나가서 일을 하라는 식으로 강요를 하셨다고 하네요. 남편은 그 와중에 대학을 가겠다고 했는데 대학생 뒷바라지 해줄 여력이 안 되니 학비도 알아서 벌고 집에서 머물 테면 한 달에 얼마씩 생활비를 내라고까지 하셨대요. 그런 이유로 남편은 스무 살이 되자마자 대학을 가는 대신 혼자 서울에 올라와 기술을 배웠고 그 길로 혼자서 자기 가게까지 차렸어요. 그나마 남편이 저를 만나기 전 가게를 차렸다는 소식을 들었는지 시부모님이 연락을 해오셔서는 그동안 당신들이 남편에게 너무 무심했던 것 같다며 지금이라도 서로 왕래도 하고 부모 자식답게 살자고 하셨대요. 신우도 남편에게 자식이 부모를 이해하지 않으면 누가 이해하겠냐며 그 당시 상황이 어쩔 수 없던 상황이었으니 남편에게 과거는 그만 따지라 했답니다. 남편은 마음이 다 풀어지진 않았지만 가족들을 상대로 더 날을 세우고 싶진 않아서 더는 말하지 않았고요. 연애하면서 남편이 가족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이유가 왜 그랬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남편과 제가 결혼을 하고 미국에 함께 가게 되었는데 남편이 싫다고 해서 남편의 가족을 무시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어요. 그래서 양가 상견례를 하기 전 시댁에 먼저 인사를 드리러 간 적이 있습니다. 신우와 시어머니가 남편이 말한 대로 조금 무례한 말투로 저를 대하기는 했지만 그런 점을 제외하면 크게 어려운 질문도 없으셨어요. 그리고 저에게 특별히 까탈스럽게 하신 건 따로 없었고요. 제가 긴장하고 걱정했던 것에 비하면 그냥 무난하고 수월한 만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 양가 어른들을 모시고 상견례를 진행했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께선 갑자기 딸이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해외로 떠난다는 사실이 실감이 나지 않으시는 눈치였어요. 상견례가 있기 전 친정의 남편을 데리고 와 인사를 시켰을 때도 긴가민가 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다 불쑥 상견례 날짜까지 잡히니 정신이 하나도 없다 하셨습니다. 상견례 장소는 시부모님이 거주하시는 지역으로 정했어요. 여기까지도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원래도 드라이브 하시는 걸 좋아하셔서 오랜만에 드라이브 간다고 생각하고 움직이시겠다 하셨거든요. 상견례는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그 지역 유명한 맛집 중 한 곳을 제가 골라 예약했습니다. 열두 시 반까지 모이기로 했고요. 하지만 막상 열두 시 사십오 분이 되도록 시댁 식구 누구 하나 코빼기도 비추지 않았습니다. 슬슬 걱정도 되고 어이도 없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옆에 있는 남편을 슬쩍 보니 남편도 핸드폰을 들었다 놓았다 엄청 많이 당황한 눈치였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무슨 일 생긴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면서 걱정스러운 눈치셨고요. 그때 방문이 열리면서 시어머니와 신혼의 부부가 들어왔습니다. 웃긴 건 들어오자마자 늦어서 미안하다는 소리 한마디 없으신 채로 시아버지 때문에 속상해 미치겠다 그러시더군요.
무슨 일이시냐 물으니 어제 술을 떡이 되게 마시고 와서는 지금까지 못 일어나고 자고 있다면서 깨우다 포기하고 왔다고 그냥 시아버지 빼고 상견례를 진행하자 하셨어요. 저도 모르게 남편을 먼저 살피게 되더라고요. 남편이 그런 표정을 지은 건 정말 살면서 처음 본 것 같습니다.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얼굴이었어요. 허탈감과 배신감, 당혹스러움과 그리고 분노, 정말 오만 가지 감정이 한데 섞인 얼굴이었습니다. 결국 아버님을 제외하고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남편과 제가 함께 미국에 가기로 결정한 상황에서 사실 상견례는 형식적인 일이었어요. 친정에서는 이미 남편과 시부모님 관계가 원만치 못하다는 정도는 알고 계셨기에 대화를 할 것도 없었고요. 다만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시어머니께 그래도 자식들이 부모 품을 떠나 해외로 가는데 현금 얼마라도 보태주시지 않을 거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께선 난색을 표하며 당신들은 그럴 여유 자금이 없다고 딱 선을 그으시더라고요. 뭐 이런저런 변명 같은 말씀조차 없이 안 된다고 하시니 저희 부모님도 더 말해봤자라고 생각하신 눈치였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서 남편에게 당신이 괜한 걸 물어봤다며 마음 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애시당초 사위 하나 보고 딸 시집 보내기로 결정한 거니까 괜찮다고 하시면서요. 남편은 여러모로 속이 상한 눈치였어요. 그렇게 얼렁뚱땅 상견례를 마치고 한 달 정도 지난 후 가까운 가족들과 친구들을 초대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신혼여행 대신 친정에서 며칠 동안 시간을 보낸 뒤 그대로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이때 시부모님은 저희가 시댁으로 안 오고 친정에 있는 것에 대해 굉장히 기분 나쁘다 하셨습니다. 정작 시댁엔 저희 부부가 머물 만한 공간조차 없었는데 말이지요. 남편이 시부모님과 다시 연락이 닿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댁을 찾아간 적이 있었는데 자기가 쓰던 방은 커녕 물건 하나 남아있는 게 없더랍니다. 시어머니께 행방을 물어보니 두고 갔길래 버려도 되는 줄 알고 다 버리셨다 하더래요. 상황이 이 지경이었으니 남편이 시댁에 무슨 정이 남아있겠어요? 친정에서 일주일 좀 넘게 머무른 뒤 그렇게 저희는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신분 문제다 뭐다 그 과정을 설명하면 지금 쓰는 제 사연보다 더 구구절절 써야 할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만 미국에 도착 후 이 년 조금 넘는 시간이 걸려서 영주권을 받을 수 있었어요. 남들에 비해 비교적 수월하게 영주권을 받은 경우라 주변으로부터 운이 좋다는 말을 몇 번이나 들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운영하던 가게를 정리하고 왔던지라 어느 정도의 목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 역시 회사 생활하면서 모아둔 돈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 돈을 모아서 집을 사려고 했어요. 하지만 미국 생활을 하면 할수록 비싼 의료보험료라든지 처음 이야기와는 다른 한국에서 벌던 수입과 비슷했던 수입 때문인지 이민 생활에 대한 확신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는 집 사는 일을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저희는 달달이 월세를 내면서 살고 있었고요. 그 날은 한여름이었어요. 휴가를 어디로 갈지 한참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웬일인지 신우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남편은 신우에게서 오는 연락은 잘 받질 않아요. 그도 그럴 것이 대부분 부탁할 일이 있을 때만 전화를 걸어오거든요. 한동안은 애들이 무슨 장난감이 갖고 싶다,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하면서 뻔질나게 전화를 했었거든요. 아무튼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신혼부부가 애들을 데리고 저희가 있는 지역으로 휴가를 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애들만 보냈다는 겁니다. 애들이 저희 남편을, 그러니까 삼촌을 너무 보고 싶어 해서 말리지를 못했다나요. 그 소리를 듣는데 정말 입에서 욕이 나갈 뻔했습니다. 그래서 애들 둘이 지금 보호자도 없이 미국에 오고 있는 거냐고 하니까 신우는 한술 더 떠서는 정말 요즘 애들은 겁도 없다며 설레발을 치더라고요. 몇 시쯤 도착이냐 물으니 앞으로 여섯 시간 정도 더 걸릴 거래요. 왜 바로 전화하지 않았냐 물으니 자기도 일 보다 보니 늦었답니다. 애들 둘이 해외로 갔는데 부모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겨야 애들 생각도 안 날 수가 있는 건가요? 정말 여러 의미로 대단하다 싶었습니다. 결국 공항으로 아이들 마중을 나가긴 했습니다. 삼촌이랑 외숙모만 믿고 왔을 텐데 행여 깔리기라도 하면 애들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다행히 애들은 무사히 잘 도착했고 신우에게 그 소식을 알리려고 전화를 했지만 아무리 걸어도 받질 않더군요. 한국 시간으로 이른 저녁 시간이었기 때문에 더 납득이 되지 않았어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신우한테 화는 많이 났는데 애들한테 화풀이는 안 하려고 조심하는 눈치였습니다. 저희는 한 이 주 정도만 데리고 있다 보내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기왕 먼 길 왔으니까 저희도 휴가 보낸다 생각하고 바닷가도 가보고 놀이공원도 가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한 일주일쯤 지났을 무렵입니다. 지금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이어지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치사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솔직히 털어놓아 볼게요.
갑자기 생각지 못한 지출이 계속해서 발생하니 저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희가 부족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건 아니었지만 저희도 미래를 위해서 매우 아끼며 살던 상황이었으니까요. 다시 신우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애들 식비나 경비는 따로 챙겨서 보냈냐고 물었어요. 사실 제가 아이들 모르게 가방을 뒤져볼 수도 있었지만 그건 아무리 아이가 어려도 매너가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신우에게 직접 물어본 거지요. 그런데 신우는 깜짝 놀라며 거기 내 동생이 있는데 내가 왜 경비를 신경 쓰냐고 오히려 저에게 되묻더라고요. 제가 저희 남편하고 이야기가 된 것도 아니지 않냐고 하니까 저더러 자기 동생이 돈 받아오라고 그랬냐고 묻더군요. 그건 아니라고 하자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데 왜 외부인이 그런 걸 챙기냐며 자기 동생은 돈 몇 푼에 치사하게 굴 사람이 아니랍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그러는 거 아니래요. 몇 년 만에 본 조카들한테 외숙모가 너무 인색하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속에서 열불이 나더라고요. 몇 년 만이나마나 서로 연락 한 번 제대로 주고받지도 않았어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애들만 달랑 보내놓고는 오히려 저를 남매 관계를 돈 때문에 이간질하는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는 게 어이가 없잖아요. 그냥 남편 시킬 걸 하는 생각도 들고 왜 더 세게 받아치지 못했나 하는 후회도 들었어요. 무엇보다 저희가 돈을 쌓아놓고 사는 상황도 아닌데 무슨 돈 맡겨놓은 사람처럼 행동하는 걸 보니 정말 남편이 왜 신우를 싫어하는지 알만했습니다. 그래도 애들이 무슨 죄인가 싶어서 이 주 동안 여기저기 열심히 구경시키고 먹이고 재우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신우에게 전화를 걸어서 애들 내일 비행기 타고 가니까 데리러 나오라고 했어요. 그러자 신우가 화들짝 놀라면서 아니 왜 애들이 벌써 오냐고 그럽니다. 사실 이 주 정도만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건 남편과 저희 생각이었지. 신우가 애들 비행기 티켓을 두 달짜리로 끊어서 보냈던 거예요. 그걸 보고 남편이 미친 거 아니냐고 말하고는 전화해서 두 달을 이 주로 바꿨거든요. 저는 당연히 그런 부분이 신우랑 이야기가 된 줄 알았고요. 신우는 한숨을 푹푹 쉬더니 꼴랑 이 주 있으라고 자기가 그 목돈을 들여서 애들을 거기 보냈겠냐며 어떻게 그렇게 생각이 없냐고 그럽니다. 신우의 억지를 저도 이제 받아줄 인내심이 없었기에 아무튼 애들 도착하는 시간에 잘 맞춰서 나오라고 그러곤 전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한 삼십 분쯤 지났을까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신우에게 들었다면서 저 때문에 삼촌이랑 조카들이 친해질 수가 없는 거라고 하셨습니다. 모처럼 신우 부부도 애들 없이 편하게 지내고 있는데 저 때문에 좋은 날이 다 갔답니다. 그러면서 저는 좋은 나라에서 우리 아들이 벌어다 주는 돈 쓰며 사니까 아주 하루하루가 살맛나겠다며 빈정거리시곤 제가 뭐라 대꾸할 틈도 없이 전화를 끊어버리셨어요. 몇 시간 뒤 퇴근해서 돌아온 남편에게 신우와 시어머니가 했던 말들을 전달했습니다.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 저쪽 방에 있는 애들이 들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정말 눈물을 삼키며 꼭꼭거리며 이야기를 했어요. 남편은 당장이라도 얼굴이 폭발할 것처럼 벌게져서는 가족이 됐든 뭐가 됐든 다 가만 안 두겠다고, 그런 사람들 안 보고 살아도 그만이라며 당장 담판을 짓겠다 했습니다. 그런 남편의 반응만으로도 솔직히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남편만 든든하게 제 편을 들어준다면 시댁 식구들이 저를 향해 그 어떤 헛소리를 해대던 지저대던 제 알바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결국 다음날 애들을 한국으로 보내는 것으로 일단 모든 사건이 일단락되는 듯 했습니다. 공항에서 애들이 저희랑 더 있고 싶다며 우는데 그건 마음이 좀 찡하더군요. 신우와 별개로 애들한테는 잘해주려고 정성을 쏟았는데 그 마음이 좀 전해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신우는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없더라고요. 딱히 뭘 기대한 것도 없었지만 기분이 좋을 리는 없었지요. 그 이후로 추석 때 전화통화 한 번 한 걸 제외하고는 시댁과는 별다른 연락 없이 지냈습니다. 뭐 솔직히 기분이 상하지도 않았고 신경도 안 쓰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단이 나버렸네요. 불과 며칠 전에 생긴 일입니다. 정확히 일 년 만에 다시 여름휴가 시즌이 돌아왔잖아요. 작년엔 신우 애들 때문에 둘이 어디 가지도 못해서 올 여름휴가는 정말 둘이 재밌게 보내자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휴가 시즌이 되니까 다른 곳보다도 그렇게 친정에 가고 싶어졌습니다. 남편에게 친정 부모님도 뵙고 싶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도 만나고 싶다고 하니까 사실 자기도 그렇다며 그럼 이번 여름엔 한국으로 가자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이 시부모님께는 연락하지 말잡니다. 연락해봤자 좋은 소리도 못 듣는다고요. 하지만 설령 싫은 소리를 하실지라도 저희 할 도리는 해야 하지 않겠어요? 계속해서 남편을 설득한 후에야 남편이 연락하는 걸로 이야기를 마무리 지었어요. 그렇게 한국에 도착했어요. 일단은 예약해둔 호텔로 향했습니다. 호텔에서 짐을 풀고 있는데 시어머니께 전화가 걸려왔어요. 순간 도착하자마자 전화를 드리지 않아서 한 소리 듣겠구나 싶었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시어머니가 너무나 맑고 들뜬 목소리로 저희에게 당신들이 내일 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딜 가시냐고 물으니 너희 보러 미국 간다고 하시는 거예요. 황당해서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하니까 올해 여름휴가는 시부모님하고 신우네 식구 다 같이 저희 집으로 휴가를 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지만 일단 저희 지금 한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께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남편에게 전화를 돌려주니 남편이 한국 온다고 한 거 기억 안 나냐고 따지더라고요. 전화 내용이 잘 들리지는 않았지만 시어머니께서도 기억이 나신 것 같았습니다. 곧이어 고성이 오가는 것 같아 제가 남편에게서 전화를 뺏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시어머니께 여쭤보니 이를 어쩌냐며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시더군요. 갑자기 저한테 너는 한국에 오면 언제 온다고 연락을 해야지 왜 안 했냐고 다 이게 저 때문이랍니다. 남편이 연락드리지 않았냐 하니까 너도 내 나이 한번 되어보랍니다. 한 번 듣는다고 다 기억이 나는 줄 아냐면서요. 그러더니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어쩌겠냐며 일단 만나서 저희가 사는 미국 집 열쇠를 달랍니다. 저희도 없는데 저희 집을 숙소로 쓰겠다면서요. 안 된다고 말하려는데 그럴 틈도 안 주고는 이렇게 된 거 차키도 달랍니다. 뭐하러 있는 차를 놀리냐고요. 자기들이 쓰고 기름도 채워놓고 할 테니 걱정 말랍니다. 보험도 없는데 어쩌려고 그러시냐 하니까 살살 운전하면 된다며 자기를 무시하는 거냐고 나오시는데 사람이 염치가 없어도 정도가 있지 싶더라고요. 저도 에라 모르겠다 싶은 심정으로 그럼 저희 집을 얼마나 쓰실 거냐고 하니 한 달 정도 있으실 거랍니다. 여기저기 구경도 하고 좀 쉬다 오시겠대요. 그래서 제가 그럼 한 달 숙박비로 하루에 삼백 불씩 만불을 달라고 했습니다. 한화로 천만 원 상당의 돈이고 저도 홧김에 내지른 숫자입니다. 시어머니는 저더러 시부모 여행 하나 제대로 못 보내주는 주제에 돈 달라는 소리가 나오냐입니다. 다른 집 아들 딸들은 삼백, 오백씩 여행 다녀오시라고 손에 쥐어준다는데 너는 비어있는 집에서 잠만 잔다는데 미안해하진 못할 망정. 시부모한테 돈을 뜯으려고 하냐면서 돈이 그렇게 좋으면 돈하고 살라고 욕을 욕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이 모든 전화는 남편이 옆에서 듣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결국 언성을 높이면서 시어머니한테 아들 이혼이라도 당해야 정신 차리겠냐고 왜 이렇게 얼굴이 두껍냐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그러고는 남편이 전화를 일방적으로 먼저 끊어버렸네요. 그 이튿날 당연히 남편은 시부모님께 집 열쇠건 차 열쇠건 돈이건 아무것도 드리지 않았고요. 신우고 시어머니고 번갈아 가면서 미친 듯이 전화가 걸려왔지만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문자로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쌍욕이 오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정말 미안하다며 이런 대접받을 사람이 아닌데 자기가 저 볼 면목이 없다며 급기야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니 어린 시절 남편이 어떤 서름을 겪으며 살았을지 상상이 되더라고요. 신우는 당신들이 저희 부부 때문에 얼마나 큰 금전적 손해를 떠안게 되었는 줄 아냐면서 저를 고소하겠다 하더라고요. 제발 하시라 했습니다.
했다간 저도 이 모든 욕설이 담긴 문자를 증거로 똑같이 맞고소할 거라고요. 결국 남편이 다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었고 두 번 다시 보고 살지 말자고 하더군요. 우리는 이대로 미국으로 돌아가서 잘 먹고 잘 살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라면서요. 시어머니는 이게 다 저 때문이라며 악을 쓰셨고 거기다 대고 남편은 저를 만나서 이만큼이나 살게 된 거라며 제발 작작 좀 하시라고 다시 악을 썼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양가가 서로를 비난하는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결론은 역시 처음 남편의 말대로 안 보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론이 났고 지금은 마음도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죄송한 마음도 솔직히 별로 없네요. 오히려 남편이 단칼에 잘라줘서 이제 고마운 마음이에요. 이제 저희도 곧 미국으로 돌아가는데요. 큰일 하나를 마치고 가게 된 것 같아 마음이 편하기까지 합니다. 몇몇 분들은 그래도 부모 자식 사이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하시지만 남편과 저는 서로 너무 사랑해서 시댁 때문에 이혼을 차마 결심할 수는 없었어요. 언젠가 상황이 또 어떻게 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저와 남편 우리 둘 사이만 보고 살 생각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